저는 현대무용가 차진엽입니다. 저는 주변을 둘러보며 느끼는 제 생각과 감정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면서 살고 있습니다. 저의 일상 속 감동은 멈춰있는 순간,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는 잠깐 멈춰있는 그런 순간들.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서 하루가 되게 불규칙하거든요. 보통은 이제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는 하는데, 또 대학에 이제 출강을 해서 강의도 하러 다니고 미팅이나 회의가 많아서 여기저기 이동하면서 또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요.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 몸 건강이 저는 이렇게 정신 건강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잠깐씩 5분, 10분씩 차 안에서 집에서 좀 정신적인 피로를 푸는 게 저한테는 휴식 시간인 것 같아요. 제 이름이 참진의 불꽃엽인데요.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제 이름처럼 이렇게 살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불이 타오르려면 무언가를 이렇게 연소를 시켜야 되는데, 이렇게 짧은 순간순간들, 이렇게 바쁜 일상에서도 잠깐 잠깐 나한테 휴식을 주는 순간들이 저를 막 충전시키면서 시동을 걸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에게는 멈춰있는 순간이 일상 속 감동입니다. 모든 순간이 감동이다.